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트위치 팔로워 여러분, 그리고 아프리카TV, 카카오TV, 전세계 비트코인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럭키구봉이 반가워요. 자, 오늘 비트코인에 대해서 잠깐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장이 힘들면서 여러분들 많이 어렵죠? 네. 잘 마음도 추스리고 이럴수록 오히려 잠도 좀 잘 자고 일상생활에 더 집중을 해서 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차트로는 여러분들 그냥 일자로 그어본다면 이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산 꼭대기를 찍었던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산 꼭대기를 한번 찍고 나면 쌍봉이라는 게 한 번씩 나오긴 마련이에요. 그렇죠? 그럼 지금 우리가 어디 있는 거냐? 이 시점에 있는 거죠. 대신 이게 산이 이런 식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낮은 산 그렸다가 또 횡보 갔다가 더 떨어질 것이냐, 산 그렸다가 위로 올라갈 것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방향이 있는데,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차트들을 본다면 산을 그렸다, 떨어졌다, 횡보했다, 살짝 살짝 올라가다가 산을 뛰어넘고 갔다가 다시 이 밑에 상중통 50%까지 다시 떨어졌다가 횡보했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또 50%를 꺾다가 뭐 그런 흐름들을 보였어요. 최근까지 이제 달라진 건 뭐냐면 규제가 들어갔다는 거죠. 세계적으로. 그리고 일반인들에게도 알려졌다는 거. 그게 차이인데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만큼 일반인들이 많이 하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은 항상 제가 방송에서, 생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항상 5%의 이제 여러분들은 영웅이라고 저는 부르고 있습니다. 왜? 용기 있게 들어온 거거든요. 우리 들어올 때마다 뭐 했어요? 저 코인 녀석들 저거 패가 망신해야 정신을 차리지, 내기하자 그러면서. 그리고 또 우리 뭐 바다 이야기 도박꾼들로 만들었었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뭐 이게 폐쇄가 된다, 거래 정지를 시키겠다, 뭐 이런 역경 속에서도 돈을 벌어보겠다고 우리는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5%의 영웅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가격이 되게 비싸 보이겠지만 뭐 만약에 코인이 진짜 뭐 망할지 안 망할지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만약에 망하지 않고 이게 진짜 미래의 신기술 제2의 인터넷이 된다면 우리는 정말 대박을 잡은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너무 힘든 거죠. 사실 어딜 가도 힘들어요. 주식을 하더라도 기본 6개월 이상은 보거든요. 지금 이거는 사실 하락한 게 두 달, 세 달밖에 안 된 거예요. 이제 세 달째 들어가는 것 뿐인데 정말 힘들어합니다. 왜? 24시간 돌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 방송 실시간 보셔가지고 멘탈 관리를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방송이든 뭐 차트는 말해줄 수는 있겠지만 멘탈 관리는 아무도 안 해주거든요. 사실 멘탈적인 부분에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까지만 해도 1,000만 원을 기준으로, 그쵸?
1000만 원을 기준으로 지금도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정확히 엄밀히 따지자면 한 980만 원이 제가 생각하는 세력이 움직이는 호가예요. 980만 원. 그리고 980만 원을 기준으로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 이게 상승장으로 돌연 올라가려면 제가 남들은 다 1200만 원이라고 했어요. 자, 1200만 원이라고 하신 분들 지금 책임질 수 있습니까? 1200만 원이라고 방송에서 얘기했던 분들 지금 책임질 수 있냐고요. 1200만 원에 샀던 분들 지금 다 손해잖아요. 지지받는 줄 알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항상 뭐라 그랬냐면, 여러분들 리플 살 때도 리플 여러분들 200원 있고 100원일 때 제가 항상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리플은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이거 왜 안 좋냐. 단타 치기도 좋고 가져가기도 좋은 코인이다. 기술도 좋다. 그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니또속 니또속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리플 평당 227원이에요. 아직도 들고 있어요. 지금 가지고 있었을 때도 5배, 여러분들 돈 벌라고 온 거기 때문에 이 5배, 지금도 5배로 먹을 수 있는 이 가치. 근데 그때 당시 뭐라고 했어요? 다 리플 사지 말라고. 사도 막 팔고 그랬잖아. 어쨌거나 이건 사담이었고, 하여튼 제가 생각하는 이제 비트코인의 안정권은 1460만원 정도입니다. 이거 예전부터 말씀드렸고요. 1460만원 정도가 <laughs> 1460만원 정도가 안정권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자, 고점에 1400만원대 한번 뚫어줬지만 맞고 내려왔잖아요. 맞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날 맞고 나서 한 번이라도 올라갔습니까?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일 동안 한 번도 올라가지 못했어요. 문제는 뭐 지금 지지선이 여기서 싸우고 있는데 980만원을 기준으로 잡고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주까지 사실 이렇게 상승장 갔을 때 좀 좋아 보였어요. 이렇게 좋아 보였지만 기대한 만큼 미치지 못했다. 항상 이 선을 그어놓고 저는 보거든요. 이 지지선들을 보고 선택을 하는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상태에서 와서 여기서 이렇게 위를 쳐주고 안 올라가더라도 떨어지더라도 위를 쳐주고 떨어졌다면 좀 괜찮았을 텐데, 제가 이날 말씀드렸거든요. 요날 말씀드렸습니다. 3월 4일. 3월 4일날 뭐라고 그랬냐면, 제 방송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4일날 이게 여기 맞고 떨어졌으면 좋았을걸, 안 맞고 떨어져서 밑으로 좀 흐를 수가 있다.
흐를 수가 있다고 했는데 상승장으로 보이는 것처럼 하다가 또 안 흘렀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때 뭐라 그랬냐면 데드 크로스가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누가 봐도 그냥 차트 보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거든요. Dead cross. Dead cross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의외로 주식보다 코인이 차트가 잘 맞아요. 차트가 잘 맞는 편이고, 물론 차트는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보조 지표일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차트를 보고 그냥 참고용으로만 하셔야지, 뭐 차트가 뭐 이거 됐다 해가지고 막 하는 거 없어요. 왜냐면 차트로 갔다가 갑자기 세력이 그냥 뭐 호재 터트리거나 그러면 막 올라가는 거고, 누르라 그러면 눌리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근데 맞고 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나서 떨어진 건데 이런 현상이 왔잖아요. 이런 현상이 지금 와 있는데, 제가 원래 예상한 거는 요날 오늘, 그러니까 3월 10일 강한 하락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제가 오히려 예상을 비껴나오고 어제가 하락을 주고 또 상승을 다시 올라갔다가 끌어올렸다 다시 또 아침에 오전까지 상승을 줬다가 하락을 가는 추세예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980원 또 깨지고 내려간다면, 이 꼬리를 3개를 단다면, 삼지창이라고 하거든요. 이 꼬리를 3개를 달고 또 3번을 찍는다면 더 하락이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하락 980만원 깨지면 하락이 어디다? 여기에 바로 전 저점 780만원이라는 거죠. 780만원. 항상 이런 전략, 지지선 780만원, 뭐 위에 뭐 980만원, 뭐 800, 뭐 880만원, 지금 100만원 단위로 그냥 쉽게 자르시면 이해하기 편하시겠네요. 예? 그쵸? 1080만원 뭐 이런 식으로 100만원 단위로 끊어서 생각하시면 아마 이거 잡기 힘드신 분들은 뭐 생각하기 쉬우실 거예요. 물론 뭐 1100만 원, 1200만 원 이게 아니라 당연히 여기 차트를 그래프를 보면 있죠. 이 그래프는 제가 나중에 생방송에 오시면 제가 항상 <laughs> 강의를 해드리기 때문에 <coughs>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상화폐 걱정하시는 분들, 이게 지금은 힘든 시기지만 언젠가는 회복이 된다면 그 전에 올라갔던 가격은 금방 가기 때문에 항상 펀드멘탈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거나 이 짧게 편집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궁금하신 분들은 생방송에 오셔가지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항상 친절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나중에 또 편집에서 만나요. 피스!